아, 너무 더워요.
<laughs> 너무 더워요? 네.
네.
한국은 추워요, 이제. 한국은 추워요.
좋아요.
네, 추워요, 이제.
어,
네, 이제 가을이에요, 가을. 가을이라서 쌀쌀해요, 쌀쌀라인. 예, 그래서 쌀쌀해요. 네.
살살해요.
네, 쌀쌀해요. 이게 쌀쌀라인 해서 쌀쌀해요, 쌀쌀해요. 네. 한국은 굉장히 쌀쌀하네요. 네, 오늘은 뭐 했어요? 오늘은 뭐 했어요? Hôm nay đã làm gì?
아, 회사에 일이에요.
아, 회사에서 일했어요.
일을
맞아요?
했어요. 네,
회사에서 일을 했어요. 네, 회사에서 일을 했어요. 네, 그렇군요.
했어요.
회사에서 일하면 어때요? 힘들어요? 회사에서 일하면 어때요? 힘들어요?
네, 힘들어.
아, 네, 힘들어요. 네, 회사에서 일하는 것이 힘들어요. 네, 그러는군요. 네, 예, 일하는 것을 좋아해요? Thích làm việc phải không? 일하는 것을 좋아해요?
네, 일하는 것은 좋아해요.
네, 일하는 것을 좋아해요. 네, 일하는 것을 좋아해요. 그쵸? 또는 일하는 것 말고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일하는 것 말고 여행 가는 것을 좋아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말고는 không phải, không phải. 그래서 không phải에서 일하는 것 말고 여행 가는 것을 좋아해요. Thích đi du lịch không phải làm việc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네, 일하는 것 말고 네, 여행 가는 것을 좋아해요.
네, 일
네, 그렇군요. 운동, 이제 말고 한번 써보세요. Hãy sử dụng 말고, 알았죠? 운동하는 것을 좋아해요.
말고,
운동하는 것을 좋아해요. Thích tập thể dục phải không?
운동하는 것 말고,
네. 운동하는 것 말고,
네, 운동하는 것 말고, 쇼핑,
네. 네, 쇼핑하는 것을 좋아해요.
쇼핑하는 것은 좋아해요.
그쵸? 운동하는 것 말고 쇼핑하는 것을 좋아해요. Thích mua sắm không phải tập thể dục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쵸? 네. 그러면 산책하는 것을 좋아해요. 산책하는 것을 좋아해요. Thích đi dạo phải không? 네.
산책하는 것 말고,
네.
시,
네, 산책하는 것 말고 음악 듣는 것을
음악 듣는 것은 좋아해요.
좋아해요. 그쵸? 네, 산책하는 것 말고 음악 듣는 것을 좋아해요. 음악 듣는 것, nghe nhạc. 그쵸? 네. 이렇게 해서 뭐뭐 하는 것 말고, 뭐뭐 하는 것 말고, 그쵸? 또, 요리하기를 좋아해요. 요리하기를 좋아해요. Thích nấu ăn phải không? 네.
요리하는 것, 하는 것 말고,
네, 요리하기 말고, 요리하기 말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요리하기 말고. 네, danh từ 면 다 돼요.
아, 요리하기 말고,
네. 네. 요리하기 말고 먹기를 좋아해요.
먹고, 먹기를 좋아해요.
네, 먹기를 좋아해요. 네, 그래서 뭐뭐 하는 것 하면서 는 것 쓸 수 있고, 그렇죠? 또는 뭐뭐 하기, danh từ화 시켜줄 수 있죠. 그렇죠? 또 명사면은 예를 들어서 뭐 포도를 좋아해요 그랬어요. 포도를 좋아해요 그랬더니 포도 말고 딸기를 좋아해요. 이렇게 할 수 있죠. 네, 명사니까 그렇죠? 그래서 thích dâu tây không phải nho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 포도 말고 딸기를 좋아해요. 뭐뭐 한 거 말고, 그렇죠? 자, 추운 날씨를 좋아해요. 추운 날씨를 좋아해요. Thích thời tiết lạnh phải không?
추운 날씨,
네, 추운 날씨를 좋아해요. 추운 날씨 말고, 추운 날씨 말고 따뜻한 날씨를 좋아해요.
추운 날씨 많고,
그쵸? 추운 날씨 말고 따뜻한 날씨를 좋아해요.
추운 날씨 많고, 따뜻한 날씨를 좋아해요.
네, 따뜻한 날씨를 좋아해요. 그쵸? 매운 음식을 좋아해요. Thích món ăn cay phải không? 매운 음식을 좋아해요.
매운 음식은 말고
네, 매운 음식 말고, 네, 매운 음식 말고,
단 음식
네, 단 음식을 좋아해요. Món ăn ngọt 맞아요?
좋아해요.
네, 짠 음식을 좋아해요.
네.
짠 음식을 좋아해요. Thích món ăn mặn.
짠 음식은 말고,
네, 네, 짠 음식 말고, 짠 음식 말고, 네, 네,
짠 음식 말고, 주, 어,
담백한 음식을 좋아해요.
추,
네, đạm bạc, 네, món ăn đạm bạc 또는 네, 싱거운 음식을 좋아해요.
담백,
싱거운 음식을 좋아해요. 그쵸?
싱거운 음식은
네. 네, 높은 산을 좋아해요. 높은 산을 좋아해요. Thích núi cao phải không?
높은 산은 말고, 말고,
높은 산 말고, 네, danh từ, 네, 네. 높은 산 말고,
안,
네, 높은 산 말고 낮은 산을 좋아해요. Thích núi thấp, 네, 낮은 산, 낮은 산을, 네, 높은 산 말고 낮은 산을 좋아해요.
낮은, 낮은 산, 낮은 산은
낮은 산을 좋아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쵸? 넓은 바다를 좋아해요. Thích biển rộng phải không?
높은 바다를, 낮은 말고,
넓은, 네, 네, 넓은 바다 말고, 네, 넓은 바다 말고 좁은 바다를 좋아해요.
높은 바다는 작은 산
네, 좁은 바다를 좋아해요.
좋아해요.
네, 좁은 바다. 좁다는 뭐예요? 넓다는 rộng, 그쵸? 네, 좁다는 hẹp, 그러죠. Hẹp, 맞아요?
해,
네, 좁은 바다를 좋아해요. 넓은 바다 말고 좁은 바다를 좋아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쵸? 뭐뭐 말고 뭐뭐 말고 이렇게 해서 không phải, không phải, không phải 이렇게 할 수가 있죠. 그쵸? 네.
낮은,
자, 이렇게 볼까요? 너무 일이 많아서, 예, 일이 너무 많아서 기절할 뻔했어요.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면 너무 일이 많아서 vì có nhiều việc nên đã suýt ngất 그래요. 기절하다, 기절하다는 예, ngất 그래요.
기절,
Ngất, ngất xỉu, 예, 기절하다.
기절, 기절하다, 기절하다.
네, 네, 그래서 기절할 뻔했어요. 리을 뻔했어요 하면 đã suýt nữa 그래요. 네, 그래서 đã suýt nữa 그래서 뭐뭐 할 뻔했어요.
했어요.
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죽을 뻔했어요 이런 말 많이 해요.
기절할 뻔했어요.
죽을 뻔했어요 하면 đã suýt chết 그래요. 네, suýt chết.
좀,
네, suýt chết 그쵸? 죽을 뻔했어요. 죽을 뻔했어요.
죽을 뻔했어요.
네, 그럼 미칠 뻔했어요.
죽을 뻔했어요.
그러면은 đã suýt điên 그쵸? đã <laughs> 네, suýt, 네, suýt điên 해서 미칠 뻔했어요.
<laughs> 미칠 뻔했어요.
미칠 뻔했어요.
미친 뻔했어요.
네, 그래서 그 사람 때문에 미칠 뻔했어요.
미친 뻔했어요.
이렇게. 그래서 vì, 네, vì người đó nên đã suýt Điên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 사람 때문에 미칠 뻔했어요.
그쵸?
<laughs> 네.
Đã suýt điên. 그 사람 때문에 미칠 뻔했어요. 미칠 뻔했어요. 이렇게. 네. 그리고 뭐 그 사람과 싸울 뻔했어요 하면은, 예?
술
Đã suýt cãi nhau với người đó 이렇게 말했어요.
cãi nhau. 그 사람과
네. 싸울 뻔했어요.
싸울 뻔했어요.
싸우다. 네, 싸우다는 cãi nhau죠. Cãi nhau. 그쵸? Cãi nhau.
싸울 뻔했어요.
네. 싸울 뻔했어요. 네.
싸울 뻔했어요.
넘어질 뻔했어요. 넘어질 뻔했어요 하면 đã suýt bị ngã.
쉽게
네, bị ngã 넘어지다. Bị ngã. 그쵸? 넘어지다. 네, 다치다 하면 bị thương 해서 bị thương 해서 다칠 뻔했어요.
넘어지다.
다칠 뻔했어요.
다칠 뻔했어요.
네, 다칠 뻔했어요.
다칠 뻔했어요.
네, 실패할 뻔했어요. Đã suýt thất bại. 그쵸? 실패할 뻔했어요.
실패, 실패할
네, 성공할 뻔했어요. Đã suýt thành công. 그쵸? 성공할 뻔했어요.
뻔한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쵸? 네. 자, 언제 죽을 뻔했어요?
thất bại
언제 죽을 뻔했어요? Khi nào đã suýt chết? 네.
언제
언제 죽을 뻔했어요?
했어요.
네. Đã suýt chết khi nào? 뭐라 그래요? 언제 죽을 뻔했어요? 네.
아직
<laughs> 네. 뭐, 교통사고로,
교통사고, 아, 교통사고,
네, 죽을 뻔했어요. 그쵸? Đã suýt chết vì, 그쵸? Vì tai nạn giao thông. 네, 교통사고로 죽을 뻔했어요. 네.
교통사고 죽을 뻔했어요.
네, 교통사고로 죽을 뻔했어요. 또는 아까 말 피곤해서 죽을 뻔했어요. 네, 피곤해서 죽을 뻔했어요.
피곤해서 죽을 뻔했어요.
Vì mệt. 네? Đã suýt chết. 네, 피곤해서 죽을 뻔했어요. 또는 술을 많이 마셔서 죽을 뻔했어요.
<laughs>
그렇죠? 술을 많이 마셔서 죽을 뻔했어요. Đã suýt chết vì uống rượu nhiều.
술을 많이 마셔서 죽을 뻔했어요.
그렇죠? 네, 술을 많이 마셔서 죽을 뻔했어요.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베트남 사람들이 술을 많이 마셔요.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저 설날에, 설날 알아요? 설날? Vào Tết. 네, 설날.
<laughs> 저는
네, 설날에
설날에
하면은 vào Tết 그래요. Vào Tết. 네, 설날에 베트남 사람들이 술을 많이 마셔요.
설날에
Người Việt Nam.
많이 많이 설날에
예, 그래서 저는 베트남 설날에 죽을 뻔했어요. 베트남 설날에 네, 베트남 설날에 죽을 뻔했어요.
설날에 죽을 뻔했어요.
네, 베트남 설날에 죽을 뻔했어요. 이렇게. 네, vào Tết Việt Nam đã suýt chết vì uống rượu nhiều 이렇게.
베트남 죽을 뻔했어요.
네, 술을 많이 마셔서 죽을 뻔했어요.
술을 많이 마셔서 죽을 뻔했어요.
네, 그쵸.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친구와 싸워서 미칠 뻔했어요. 네, 친구와 싸워서 미칠 뻔했어요. Vì cãi nhau với bạn bè nên đã suýt điên 해서 미칠 뻔했어요. 미칠 뻔했어요. 그쵸? 네.
친구와
싸워서 미칠 뻔했어요.
싸워서
미칠 뻔했어요.
미칠 뻔했어요.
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미칠 뻔했어요.
그쵸? 네. 자, 또는 오토바이를 타다가 넘어질 뻔했어요. 네, 넘어질 뻔했어요. 오토바이를 타다가, 네, 요거 다가는, 다가, 이건 점키가 돼요. 그래서 점키, đi xe máy.
오토바이를 타다가
네, 네, 넘어질 뻔했어요.
넘어질 뻔했어요.
네, đã suýt bị ngã, 그쵸?
넘어질 뻔했어요.
넘어지다, 넘어지다, bị ngã 해서 đã suýt bị ngã 해서 뭐뭐 하다가 하면은 점키가 돼요.
네. 오토바이를 타다가 넘어질 뻔했어요.
점키, 알았죠? 점키 하면 다가예요.
네.
다가. 자, 네, 시장에 가다가 누구를 만났어요?
다카, 다카.
점키, 네, 점키 đi chợ đã gặp ai. 네, 누구를 만났어요?
시장에 가다가
가다가, 네, 가다가.
친구를 만났어요.
네, 시장에 가다가 친구를 만났어요. 이렇게 다가. 이거는 이 응급합 다가는 한국인이 많이 사용해요. Nhiều người Hàn Quốc sử dụng daga, 그쵸?
다카.
회사에 가다가 누구를 만났어요? 점키, đi, công ty, 예, đã gặp ai.
회사에 가다가
네, 동료, 네, 동료를 만났어요.
영업을 만났어요.
동료, 동료, 그래요, 동료.
영업, 동료,
네, đồng nghiệp 하면은 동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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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라 동료, 네, 동료, 네, 발음을, 네, 동료, 동료, 네, 동료를 만났어요.
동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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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료,
동료를 만났어요.
동료,
회사에 가다가 동료를 만났어요.
동료를 만났어요.
네, 식당에서 밥을 먹다가 누구를 만났어요?
동료.
식당에서 밥을 먹다가 점키 ăn cơm ở nhà hàng đã gặp ai.
네.
식당에서 밥을 먹다가
네. 식당에서 밥을 먹다가 누구를, 네, 가족을 만났어요.
가족을 만났어요.
그쵸? 커피숍에서 커피를 마시다가 누구를 만났어요? 네, 커피숍에서 커피를 마시다가 trong khi uống cà phê ở quán cà phê đã gặp ai. 네, 누구를 만났어요?
커피숍에서 커피를 마시다가 선생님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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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을 만났어요.
만났어요.
네, 커피숍에서, 그쵸?
에서 커피숍에서
커피숍에서, 배서, 커피숍에서, 받침 nổi lên, 그쵸?
커피숍에서 네,
받침 nổi lên 해서 커피숍에서 커피를 마시다가 선생님을 만났어요.
커피숍에서
네, 커피숍에서 커피를 만나다가, 네, 선생님을 만났어요.
커피숍에서 커피를 만났어요.
극장에서 영화를 보다가 누구를 만났어요? 극장에서 영화를 보다가 누구를 만났어요? 네,
극장에서 영화를 보다가
네.
친구를 만났어요.
네, 친구를 만났어요. 또는 옛 애인을 만났어요. 그래요. 옛 애인을 만났어요 하면 đã gặp người yêu xưa 이렇게 돼요. 그쵸? 옛 애인. 맞아요?
예, 예,
Người yêu xưa. 맞아요?
예, 예,
네.
예,
옛, ngày xưa 그러잖아요. Ngày xưa.
예, 예, 예,
옛 애인. 네, 그래서 옛 애인 하면은 네, 옛 애인, 네, người yêu cũ가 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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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Người yêu cũ.
예, 예,
네, 그래서 옛 애인 하면은 네, người yêu cũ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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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Người yêu cũ.
네,
예, 그래서 옛 애인을 만났어요. 옛 애인을 만났어요.
만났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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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네, người yêu cũ. 네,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뭐뭐와 다가, 뭐뭐와 다가, 다가 하면은 점키, 그쵸?
카카카카.
점룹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역시
그쵸? 점키, 점룹. 알았죠? 네, 오아잉 씨는 노래를 잘하는 편이에요?
아니요. <laughs>
네. 노래를 잘하는 편이에요?
노래를 몰라요.
네, 뭐뭐 하는 편이에요는 thuộc loại, 그쵸?
음,
Thuộc loại. 그래서 노래를 잘하는 편이에요. 그러면은 thuộc loại hát hay phải không?
Hát hay.
네, 노래를 잘하는 편이에요. 그러면은 아, 아니요, 아니요, 못하는 편이에요.
아니요. 노래는
못하는 편이에요. Thuộc loại hát không tốt.
못하는,
네, 못하는 편이에요. 또는 보통이에요.
못하는 편이에요.
보통이에요. Bình thường.
편이에요.
네, 보통이에요 하면 bình thường 이렇게 하죠. 네, 보통이에요.
편이에요.
보통이에요.
편이에요.
보통이에요. 보통이에요. 네, 요리를 잘하는 편이에요.
편이에요.
요리를 잘하는 편이에요. 네, thuộc loại nấu ăn tốt phải không?
아니요, 못하는 편이에요.
네, 아니요. 못하는 편이에요. 네, 그렇군요. 네, 운동을 잘하는 편이에요. 운동을 잘하는 편이에요. Thuộc loại tập thể dục tốt phải không?
네, 운동은 잘하는 편이에요.
네, 운동을 잘하는 편이에요. 네, 뭐뭐를 잘하는 편이에요.
잘하는,
그쵸? 운동을 잘하는 편이에요.
잘하는 편이에요.
또는 운동을 잘하는 축에 속해요. 이렇게 얘기해요. 똑같아요. 뭐뭐 하는 축에 속해요. 뭐뭐 하는 축에 속해요 하면 네, thuộc loại, 네, thuộc diện, 네, thuộc loại, 네, thuộc loại, thuộc diện 똑같아요.
축제, 축제 속해요. 편이에요.
그래서 네, 뭐뭐 하는 축에 속해요.
축제 속해요.
네, 네, người Hàn Quốc có thể nói là 뭐뭐 하는 편이에요. 는 편이에요. 는 축에 속해요.
편이에요.
는 축에 속해요.
축제 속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축제 속해요.
그렇죠? 네, 뭐뭐 하는 축에 속해요.
축제 속해요.
축에, 축에, 네, 축에 하면은 축에 그러죠.
속해요. 속해요.
축에 속해요 하니까 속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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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해요.
속해요.
그쵸? 기역, 히읗 만나면 네, 기역하고 히읗이 만나요.
축제 속해요. 편이에요. 축제 속해요.
히읗. 네, 기역, 네, 기역하고 히읗이 이렇게 만나면 히읗이 되죠.
편이에요. 축제 속해요.
그래서 속해요. 5만원 축에 속해요. 그렇군요. 네, 그림을 잘 그리는 축에 속해요. 그림을 잘 그리는 축에 속해요. Thuộc loại vẽ tốt phải không? 그림을 잘 그리는 축에 속해요.
그림, 아니요.
네, 아니요.
그림은
그림을 보통이에요.
못, 보통이에요.
아니요, 보통이에요. 네, bình thường.
보통이에요.
네. 아니요, 보통이에요. 또는 못 그리는 축에 속해요. 네, 못 그리는 축에 속해요.
못,
못 그리는 축에 속해요. 네, vẽ không tốt 할 때, 네, 못 그리는 축에 속해요.
못 그리는 데 속해요.
네, 그렇군요.
못 그리는 축에 속해요.
축에 속해요. 네. 글을 잘 쓰는 축에 속해요. 글을 잘 쓰는 축에 속해요. Thuộc loại viết tốt phải không? Viết tốt.
네,
네, 잘 쓰는 축에 속해요.
잘 쓰는 축에 속해요.
네, 잘 쓰는 축에 속해요.
축에 속해요.
네, 뭐뭐하는 축에 속해요.
축에 속해요.
그쵸?
잘 쓰는 축에 속해요.
뭐뭐하는 축에 속해요. 뭐뭐하는 축에 들어요.
축에 속해요.
이렇게 돼. 뭐뭐하는 축에 들어요도 써요.
미안해요.
들어요. 네, 알았죠?
잘 들어요?
네, 들어요. 들어요. 다 똑같아요. Giống nhau. 뭐뭐하는 축에 속해요.
아, 축에 속해요.
뭐뭐하는 편에. 네.
축에 들어요.
네, 다 들어요. 그래서 그는 노래를 잘하는 축에 들어요. 네, 들어요. 그는 노래를 잘하는 편이에요.
그는 노래를 잘하는 축에 들어요.
그쵸? 네, 들어요.
축에 들어요.
그는 노래를 잘하는 축에
잘하는 편이에요.
속해요. 다 똑같아요.
축에 속해요.
그쵸? 네. 그리고 그는 노래를 다 똑같아요.
똑같? 똑같?
똑같아요.
다 똑같아요.
그쵸? 그는 노래를 잘하는 편에 속해요.
네.
그는 노래를 잘하는,
축에 속해요. 편에 속해요.
네, 편에 들어요. 그쵸? 다 tất cả giống nhau.
아, 어,
네, tất cả giống nhau. 네, 다 같아요. 다 같아요.
알았어요.
네, 그래서 네, tất cả giống nhau.
다 같아요.
다 같아요. Tất cả giống nhau.
다, 다, 다 같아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뭐뭐 하는 편이에요. 뭐뭐 하는 편에 들어요. 편에 속해요. 축에 속해요. 축에 들어요. 이렇게 예, biểu hiện như vậy.
들어요.
알았죠?
너무 좋아요.
네. 오늘 공부한 거 뭐뭐 할 뻔했어요.
좋아요.
리을 뻔했어요.
너무 좋아요.
Đã suýt. 그쵸? 그리고 뭐뭐 말고, 말고.
좀
그래서 바다 말고 산을 좋아해요. 말고. 그 다음에 다가, trong khi, trong khi.
했어요.
그쵸? 그 다음에 뭐뭐 하는 편에 들어요. 편에 속해요.
아, 아, 아,
이거 예, học lại 하시고 이거 hai viết năm câu bạn nhé.
아.
알았죠? 다섯 문장 써보세요.
네, 알았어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또 만나요. Hẹn gặp lại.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